아, 근데 정말 놀라운 거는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탄탄하다는 거예요. 아, 물론 관세 영향이 아직까지는 직접적으로 오진 않았어요. 이유는 뭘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좀 상당히 이제 무리하다 싶었던 그 상호관세율을 발표하고 유예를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유예가 이제 곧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어, 뭐 트럼프 대통령이 한 얘기가 아니라 이제 배치, 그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한 얘기인데, 성의를 보여서 이제 선의를 갖고 얘기하지 않으면, 사실은 선의를 갖고라는 얘기는 성의를 보이라는 얘기죠. 어, 많이 이제 개방하라, 아니면 미국에 유리하게 조건을 걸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일방적으로 상호관세율을 발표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상호관세율이 얼마나 높아질 수 있는지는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했죠. 도표를 보여주면서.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영향이 없습니다. 근데 증시나 이제 소비 심리에 영향을 많이 미쳤죠. 하지만 그 미국의 이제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정기적으로 제조업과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 구매 관리자 지수를 발표하거든요. 그 구매 관리자 지수상으로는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어, 고용이 좀 감소하긴 했는데 지수 자체는 확장 국면에 있어요. 그래서 어, 지난달보다 올랐고요. 그리고 제조업, 서비스업 모두 올랐습니다. 어, 일단은 상황이 나쁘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매주 이제 조사하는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어요. 그 청구 건수 같은 경우에 어, 일단 지난 주보다 줄었어요. 그래서 고용 역시 굉장히 상황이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만큼 이제 미국 경제가 아직 탄탄한 상황이라는 건데 이제 실험군 대조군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관세 영향이 덜할 때는 이렇게까지 괜찮았는데 과연 관세 영향이 이제 명약 완화해지면, 현실화되면은 굉장히 이제 그 미국 일상에 이제 충격파를 가져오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앞으로 저희가 지금 아마 이 순간에 저희가 보도드렸던 내용을 이제 비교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실험군 대조군이란 다음에 지금이 대조군이 되는 거죠. 이제 관세가 실제 반영됐을 때가 이제 실험군이 돼서 저희가 아, 얼마나 지금 실업률이 떨어졌다, 실업률이 지금 올라갔다, 그리고 고용률은 떨어졌다 말씀을 아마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바이든 행정부에 대해서 매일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행정부가 비판하고 있지만 어, 물론 미국 연방 정부의 부채 문제는 심각합니다. 뭐 그건 이제 사실 바이든 정부 때만 그런 게 아니라 뭐 트럼프 정부 일기 때 팬데믹 대응을 위해서 부채를 많이 늘렸죠. spending을 많이 이제 늘려서 뭐 돈을 찍어서 갚았죠. 근데 그 문제가 문제가 돼서 결국은 이제 미국 국가 신용등급이 내려가긴 했습니다만 탄탄한 경제를 물려줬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이걸 풀어나갈지 지켜보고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